여러분, 혹시 카톡 때문에 내 통장에 있는 돈이 한순간에 싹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딱 5가지 설정만 바꾸시면 스미싱으로부터 훨씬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스미싱, 이렇게 위험합니다. 고객님, 택배 주소가 잘못되었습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혹시 이런 문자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이름이 들어간 문자를 보는 순간 깜짝 놀라 무심코 눌러보게 되죠. 그런데 이 짧은 순간 악성 앱이 깔리고 내 돈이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 사기꾼들은 전화번호 하나만 알면 내 카톡 프로필, 이름, 얼굴, 가족 사진까지 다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교묘하게 활용해서 나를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설정 5가지만 바꾸면 이런 공격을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절대 누르면 안 되는 것들. 스미싱의 핵심은 링크 클릭 유도입니다. 모르는 번호에서 온 문자, 정부 지원금 신청, 청첩장, 경찰 통지서 같은 자극적인 내용, 끝에 K, EXE 같은 낯선 글자가 붙은 파일. 무조건 열지 마세요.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원칙입니다. 3. 스마트폰 설정 출처 불분명 앱 설치 차단. 스미싱은 결국 스마트폰에 악성 앱을 설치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만 꺼도 절반은 막아낼 수 있습니다. 1. 스마트폰 설정에 들어갑니다. 2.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누릅니다. 3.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찾아 들어갑니다. 4. 모든 앱을 허용 안 함으로 변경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출처가 불분명한 앱은 설치 자체가 차단됩니다. 스미싱의 핵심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강력한 방어막이 되는 거죠. 4. 카톡 보안 설정 3가지 꺼야 할 기능. 카톡은 우리가 매일 쓰는 메신저라서 꼭 설정을 바꿔야 합니다. 1. 친구 추천 허용 끄기. 카톡 오른쪽 밑 더보기 톱니바퀴 설정 친구. 친구 추천 허용을 회색 OFF로 변경. 이렇게 하면 모르는 사람이 내 프로필을 보지 못합니다. 2. 자동 친구 추가 끄기. 카톡 더보기 설정 친구. 자동 친구 추가를 OFF. 이렇게 해야 예전에 저장된 스팸 번호나 중고거래 상대까지 자동으로 친구로 등록되지 않습니다. 3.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끄기. 카톡 더보기 설정 친구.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을 OFF. 사기꾼이 내 전화번호만 알아도 나를 친구로 등록하지 못하게 막는 겁니다.
5. 안전하게 친구 추가하는 방법. 그럼 나는 카톡 친구 없이 살아야 하나요? 걱정되시죠? 아닙니다. 꼭 필요한 분들은 안전하게 직접 추가하시면 됩니다. 카톡 친구 탭 오른쪽 위 사람 아이콘. QR코드 스캔이나 연락처 직접 입력으로 추가. 조금 번거롭지만 내 통장을 지키는 훨씬 안전한 방법입니다. 6. 오늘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자, 오늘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모르는 문자 카톡 링크는 절대 클릭 금지. 2. 스마트폰 설정에서 출처 불분명 앱 설치 차단. 3. 카톡 설정에서 친구 추천 자동 친구 추가 전화번호 친구 추가 전부 끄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스마트폰과 통장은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 꼭 가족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설명이 어렵다면 그냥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생활에 꼭 필요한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